자, 일단 경기 시작됐습니다. 맵은 오딘이고요. 자, 암흑진영 대 암흑진영이에요. 예, 무깡이님과 Daku님 대결 같아요. 자, 이번 경기 동족전입니다. 예, 데빌 대 데빌이에요. 예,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일단. 예, 한번 보죠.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자, 보죠. 일단은, 자, 암흑진영 대 암흑진영인데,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지금. 설명이 안 돼요. 예. 화면 왼쪽이 좀 잘린 듯 한데요. 아닌데요? 안 잘렸는데요? 이게 다예요. 이게 다예요. 맞아. 잘 돼 있어. 자, 일단 6시 암흑진영 한번 보죠. 6시 암흑진영. 계속해서 쉘터만 짓고 있네요, 이분. 아, 저기, 워캠프 있었네요. 입구 앞에다 워캠프 지어놓고요. 자, 오크파이터 대 싸움이에요. 무깡이과 Daku. 원래 정사각형 형태인가요? 예, 800, 600이라서 해상도가 800, 600입니다. 그래서 시야가 굉장히 작아요. 예, 고전 게임의 한계죠. 800, 600밖에 안 됩니다. 시야가 굉장히 작죠. 이 당시에는요, 요즘에야 이제 29인치, 30인치 쓰지만은, 그 당시에는 15인치, 14인치 모니터 썼습니다. 굉장히 작죠. 예. 이거 맵 크기가 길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세로로 지금 길잖아요, 이렇게. 여기 비어있잖아요. 자, 오크파이터 싸움인데 입구를 완벽하게 막아서, 예, 진영 파악을 전혀 못하게 하고 있어요. 6시 오크, 6시 데빌. 왜 자꾸 오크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자, 일단은, 자, 12시 오크. 자, 일단 옵저버랑 대화가 가능해요, 이 게임은. 레알 갓게임. 예. 대답이 없네요.
두 분 다 대답이 없어, 일단. 누가 누군지를 모르겠어요. 일꾼 오지게 많이 뽑은 거 보니까 이게 묵강님 같아, 보니까. 예. 여기는 지금 일꾼이 좀 적절하게 됐는데, 여긴 너무 과다하게 많은 거 보니까 6시가 묵강님 같네요. 네. 6시가 묵강님 같아요. 일단은. 일꾼을 오지게 뽑습니다. 네. 일꾼이 놀아요. 여기 보면은. 일꾼이 막 돌아다녀요. 예. 일꾼 적당히 뽑아야 하는데, 아, 이렇게 돌아다녀, 놀고 돌아다녀, 이렇게. 이거 묵강님 같아, 이거 보니까. 예. 자, 일단 묵강이 6시라고 하죠. 예, 6시 묵강이 데빌, 워캠프 3개까지 올립니다. 자, 그리고요. 다쿠 데빌은 지금 일단은 2 워캠프에, 예, Chamber of Blood 하나 지었고요. 방업 찍어주네요. 자, 이러면서 묵강이 데빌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예. 초반용이 다엘 말고 뭐 있나? 릴리하고 좀 서큐버스 있습니다. 서큐버스 영웅 하나 더 있어요. 테크 트리가 좀 까다롭더라고요. 자, 그러면서 6시, 자, 데빌은 지금 Corrupt Wood 짓고 있네요. 자, 일단 한 타르씩 가는데, 자, 입구가 좁아서, 예, 뚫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물량은 굉장히 많아요. 예, 갑니다. 한 줄로. 한 줄로 쭉 해서 갑니다. 자, 싸웁니다. 옥파이터의 대결입니다. 자, 옥파이터 대결. 자, 일단 입구 뚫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입구에서 싸워주면 수비하는 쪽이 당연히 유리하죠. 예, 좀 답답해요. 자, 일단 한번 보죠. 뚫을 수 있냐, 막냐. 그것이 문제로다. 자, 보죠. 예, 좋습니다. 아, 근데 지금 묵강이가 지금 더 많아요? 오크파이터가? 야, 입구에서 어떻게 어떻게 막고 있어요, 지금. 다쿠, 과연 뚫을 수 있을지. 보죠. <laughs> 예, 초반 영웅으로 막을 수 있을까요, 과연? 다쿠가? 자, 일단 계속 생산해주고 있는데, 자, 막히나요? 막나요? 뚫나요? 보죠. 아, 지금 입구에서 대치하고 있죠. 지금 수비하는 쪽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일단은. 자, 컨트롤 계속 해주고 있고요. 자, 그 많던 오크파이터가, 자, 좀 많이 줄었어요, 일꾼이. 자, 일단은 한번 보죠. 입구에서 계속해서 막고 있어요, 다쿠. 자, 그 많던 오크파이터가 다 줄었습니다. 예, 막았네요. 막았습니다. <laughs> 막았어요. 예. 키 떡갈비놀이, 케찹. 예, 케찹이죠, 다. 막았습니다. 그 많던 오크파이터가 다 죽었습니다. 예, 좋습니다. 막는 쪽이 유리하죠, 일단은. 자, 이러면서 다쿠 오크는 지금 멀티하러 갑니다. Slave가. 자, 그리고 묵강이는 지금 계속해서 오크파이터 모으고 있고요. 일단은 한 타이밍 쉽니다. 소강 상태예요, 다시.
예, 봅시다. 자, 데빌 하나 뽑아주면서 정찰 가는데, 킹덤 언더 파이어의 Demon 이거 못 누르면 클릭이 안 돼요. Cloaking 상태에서는 클릭이 안 됩니다. 이 갓게임. 예, cloaking이 풀려야 클릭이 돼요. 이 쓰레기 게임 보면은, 자, 보죠. 공격하면 cloaking이 풀리거든요, 얘가. 예, 자, Ancient of Candle. 자, 클릭, 이게 cloaking 풀리면 이렇게 클릭이 됩니다. 예. 자, 방해해주고 있는 demon입니다. Cloaking 유닛이죠. 레이스 비슷한데 이동 중에는 cloaking이 됩니다. 예. 일단 공격력이 15밖에 안 되죠. 자, 여기 보시면 또 대치 상황 또 뚫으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로리아나 대동해서 싸웁니다. 자, 묵강이 이번에 뚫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로리아나가 있어서 이번에는 자, 한번 보죠. 자, 뚫느냐 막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자, 이번에 뚫리나요? 아, 뚫렸네요. 로리아나가 있어서. 야, 영웅 하나에 이렇게 밀리나요, 설마? 야, 묵강이 굉장히 잘하네요. 아, 밀리죠. 예, 서브 영웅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자, 릴리 나왔네요. 자, 릴리 대 로리아나 싸움인데 일단은, 아, 자, 지금 어떻게 또 막았네요, Daku. 야, 이걸 또 막았습니다. 두 번째 러시를 또 막았어요. 예, 릴리 나오면서, 예, 암흑동맹의 두 번째 서브 유닛이죠, 릴리. 예, 서브 영웅이 두 명인데 이제 로리아나와 릴리가 있죠. 자, Daku 이번에도 막습니다. 옥파이터만 주구장창 뽑고 있는 묵강이. 예. 아, 근데 이 demon 지금 레벨 2예요 벌써. 자, 자, 스파이더 타워 지금 짓고 있고요. 스파이더 타워 완성됐죠. 그러나 스파이더 타워는 공격력이 없습니다. 예, 타란툴라 타워로 만들어야 돼요. 아, 자, 업그레이드 하고 있고요, 일단은. 자, 레벨 2 된 거 보니까 꽤나 잡은 것 같아요. 자, 이제 타란툴라 타워 만들어졌고요. 데미지 들어가죠. 네, 데미지 들어가고요. 자, 묵강이는 또 준비하고 있는데, 이제, 예, 오거랑 대동해서 로리아나 옥파이터, 예, 그 다음에 오거 대동해서 이번에도 또 뚫어 가는데, 이번에 막기 좀 힘들어 보여요. 한번 보죠. 막을 수 있을지. 자, 입구에서 막는 쪽이 유리하죠, 일단은. 자, 묵강이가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자, 이거 Daku 컨트롤 해야죠. 그렇죠. 막아야 됩니다. 자, 컨트롤 잘해야 돼요. 자, 일단 꼬시기. 자, Kiss of the Seduction. 이게 꼬시기 스킬인데, 자, 오고 하나 꼬시면서 빼죠. 야, 지금 막았어요. 또 막았어요. 예, 좋습니다.
야, Daku 굉장히 잘 막아요. 이번에 역러시 갈 것 같은데요, 이거. 역러시 각이에요, 지금. 자, 오우거와, 예, 릴리 데리고 지금 갑니다. 자, 로리아나, 이거 계속 쳐맞을 수 있어요. 릴리한테 계속 쳐맞죠? 자, 병력이 없어요, 지금. 오우거 계속 뽑아주고 있는데. 자, 포레스트 짓고 있고요. 자, 일단 데몬까지 짤짤이 까주고 있네요. 자, 일단은 릴리가, 아, 지금 로리아나가 계속 쳐맞고 있어요. 이게 좀 안타깝네요. 아, 계속 쳐맞고 있어요, 이거. 계속 빼야 돼요. 몸빵을 좀 해줘야 하는데, 그렇죠. 이렇게. 자, 여기서 싸웁니다. 자, 이제 싸웁니다. 대치 또 싸워요. 자, Bloodlust 배웠었네요. 무깡이 오우거. 지금 Bloodlust 배우고 있는데, 지켜보자. 누가 이길지. 아, 지금 다쿠한테 밀립니다. 로리아나 이제 체격이 없어요. 자, 오우거 또 나왔죠. 3마리 나왔고요. 자, Bloodlust 빨고. 자, Bloodlust 빨았습니다. 자, Bloodlust 빨고 싸우는데, 자, 1.4 하고 있고요, 유닛. 자, 이거 컨트롤 잘해야 돼요. 자, 릴리가 지금 로리아나 노리고 있어요. 자, 맞짱 뜨는데, 아, 로리아나 데몬한테 뒤집니다. 아, 이거 지금, 이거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영웅밖에 안 남았어요. 예, 자, 보죠. Bloodlust 또 한번 빨아야죠. Bloodlust 빨았고요. 아, 그러나 꼬시기가 있어서 릴리가 바로 꼬셔버렸죠? GG. 아, 이게 다쿠님이었나요? 야, 6시가 다쿠님이었군요. 야, 무깡이님 대단합니다. 예, 쓰레기 같은 해설 죄송합니다.